한국의 다음 산업혁명. 한국의 다음 산업혁명이는 젠슨 황의 엔비디아가 한국에 바친 헌정 영상의 제목이다. 제목만 보면 한편의 광고 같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잊고 지내던 자존감이 깃들어 있다. 제조업이 흔들리고 청년은 떠나며 미래가 불투명해진 이 시점에 외국인이 한국의 산업혁명을 말한다는 것은 외부의 눈이 포착한 우리의 잠재력, 우리가 스스로 믿지 못했던 가능성의 재발견이다. 젠슨 황은 한국을 소프트웨어와 제조업이 공존하는 나라로 평가했다. 미국은 소프트웨어에 강하지만 제조 기반이 약하고 유럽은 그 반대인데 한국은 두 축을 모두 갖췄다는 것이다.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로 대표되는 제조 경쟁력, 여기에 AI, 게임, 콘텐츠 산업이 엮이며 만들어내는 융합의 힘이 바로 그 근거다. 그가 말한 한국의 산업혁명은 인공지능이 산업의 구석구석을 재구성하면서 잃어버린 생산성과 창의력을 되살리는 산업 르네상스의 가능성이다. 한국 경제는 지난 30년간 저성장과 인구절벽이라는 이중의 벽에 막혀왔다. 그러나 젠슨 황이 지적했듯 AI는 이 정체된 수로에 새로운 물길을 낼 수 있다. 자동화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초개인화 서비스 등 AI는 기존 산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뿐 아니라 전혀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 있다. 그의 말은 기계가 인간을 대체한다는 공포가 아니라 기계와 함께 인간이 다시 도약한다는 희망에 가깝다. 한국은 이미 하드웨어의 나라에서 소프트웨어와 아이디어의 나라로 넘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속도와 용기다. 우리가 스스로의 가능성을 믿는다면 AI는 더 이상 두려운 미래가 아니라 한국 산업의 두 번째 기적을 여는 열쇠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혁명의 시작점은 이미 우리 안에서 조용히 불타오르고 있다.